기업이 경영난에 처하게 되면 대표자도 채무로 인한 리스크를 부담하게 되는데요. 기업이 대출을 받거나 보증기관으로부터 보증서를 통해서 보증을 제공받을 때 대표자에게 연대보증을 세우게 합니다. 그러면 이제 대표자는 기업의 어떤 자금난이 생겨서 기업이 회생을 신청한다라고 했을 때 또는 기업이 파산을 신청해도 똑같은데요. 연대보증 채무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표자에게 연대보증 채무가 꼬리표처럼 계속 따라붙게 되는데요. 그것 말고도 이제 대표자가 기업으로 인한 리스크를 부담하는 사례가 또 있는데, 뭐 세금을 이제 기업이 체납을 했다라고 했을 때는 그 세금에 대해서 대표자가 50%를 초과해서 주식을 가지고 있다면 대표자도 그 세금에 대해서 책임을 집니다. 그리고 이제 직원들의 급여나 퇴직금이 뭐 체납이 됐다, 체불이 됐다라고 했을 때도 급여나 퇴직금에 대해서도 대표자가 지급하지 않으면 형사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런 문제들이 대표자의 리스크로 불려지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사전적으로 기업 회생을 상담을 하거나 진행을 하기 전에 이런 연대보증 채무, 그 다음에 기업의 세금이라든지 급여 퇴직금 체납 금액이 얼마인지 일단은 확인을 해서 기업의 자금이 허용한 범위 내에서 어차피 이런 것들은 조정이 되지 않고 기업에서도 부담이 되고 대표자에게 부담이 되기 때문에 그 관련된 채무에 대해서는 기업에서 먼저 이제 변제를 하거나 우선적으로 충당을 하도록 일단은 안내를 해드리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남아서 이제 기업회생이 진행된다라고 했을 때 대표자는 회사가 뭐 은행 대출금이 뭐 10억이다 라고 했을 때 대표자도 10억의 연대보증 채무를 지기 때문에 회사가 다 갚지 못하면 대표자가 갚아야 되는 문제가 있는데, 사실 우리나라 이제 대표자들이 회사를 위해서 헌신하고 평생을 위해서 바쳐서 회사를 살리는 일만 몰두하다 보니 본인 집 하나 이렇게 갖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회사가 어려워지면 본인 집도 날려서 이제 갚아야 되는 문제가 생겨서 결국 대표자도 채무 정리가 필요하고요. 대표자 채무 정리하는 방식은 또 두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자가 통상적으로 기업에서 급여를 받아왔기 때문에 기업이 기업회생을 하면 대표자도 그 대표자로 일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급여를 받아서 그 급여에서 생활비 정도를 뺀 금액을 거기서 남는 돈을 가지고 이제 채무를 변제하는 방식, 그걸 이제 회생이라고 하고요. 그게 아니고 대표자가 회사 경영을 안 하거나 일을 더 못 하거나 나이가 많거나 그 다음에 건강이 안 좋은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대표자가 소득이 없다 그러면 개인 재산을 그냥 있는 대로 처분하고 채무를 변제하고 못 갚는 거는 그냥 정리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가는 개인 파산 제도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회생도 두 가지 제도가 있는데요. 일반 회생이라는 것이 있고 개인 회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채무 금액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일반 회생이라는 것은 무담보 채무가 10억 초과 또는 담보 채무가 15억 원 초과인 경우에 이제 하는 회생 절차인데요. 기업 회생 절차와 거의 비슷하게 진행이 됩니다. 10년간 분할해서 변제를 해야 되는 절차고요. 채권자들의 동의를 받고 설득을 해야 되는 절차이고요. 그에 반해서 무담보 채무가 10억 이하이고 담보 채무가 15억 이하인 경우에는 개인회생 절차라고 해서 그 제도를 이용하는데, 개인회생 절차는 3년간에 걸쳐서 채무를 분할 변제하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부담이 덜한 제도이긴 합니다. 통상적으로 실정상 중소기업이라고 하더라도 뭐 은행 대출이 무담보 채무 10억을 넘거나 담보 채무 15억을 넘는 경우가 더 많아서 일반회생을 진행하고 좀 부담되는 규모를 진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다만 최근에 좀 바뀐 제도가 있는데요. 간이회생이라는 제도가 있는데, 기업이 채무가 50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절차가 간단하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서울회생법원의 트렌드 중에 하나는 뭐냐면 회생 절차는 10년에 걸쳐서 분할 변제해야 된다고 했는데 간이회생 절차는 5년간에 걸쳐서만 변제를 하는 것으로 계속 시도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대표자도 5년만 변제하는 걸로 그렇게 제도가 바뀔 것이고 활성화될 것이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일반회생 제도에 있어서 기업의 채무가 많기 때문에 연대보증 채무도 상당한 규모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아까 대표자 급여가 500만 원, 1000만 원 넘지 않는 중소기업 대표자가 많아요. 그러면 거기서 생활비를 뺀 나머지 금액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그래서 총 채무에 대한 변제율이 뭐 1%대 밖에는 안 되는, 한 자릿수 퍼센트 밖에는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아까 일반회생 절차는 채권자들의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동의가 어려운 경우가 있거든요. 서울이라든지 뭐 울산이라든지 뭐 창원이라든지 각종 지방법원 실무상으로도 동의가 다 충족되지 않다고 하더라도 법원에서 대표자에게 약간 특혜를 줘요. 법인을 살리려면 기업이 회생하고 기업 회생이 인가돼서 성공했는데 이 법인을 기업을 살리려면 대표자도 회생이 돼서 성공해야 되지 않겠느냐 해서 강제로 인가를 해주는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강제인가 제도가 있고요. 실제로는 법인 대표자의 강제인가가 좀 활성화되어 있는 것이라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회생 제도가 좀 변제율이 낮고 좀 진행이 어렵다고 하더라도, 아니면 동의가 어렵다고 하더라도 적극적으로 이거를 신청하고 법원의 어떤 허가나 인가를 받아보는 게 좋다고 생각됩니다.